안녕하십니까, 독불이TV입니다. 오늘 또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죠? 예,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바쁘게 지냈답니다. 예초기를 구입해 가지고 저 마당에 있는 풀을 거의 다 뱄거든요. 이쪽도 그렇고 쭉 가면서 하다가 이제 남겨둔 곳도 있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황돌이를 촬영을 해 봅니다. 저희 집에 현재 황구가 수컷은 두 마리가 있습니다. 두 마리 있는데, 황돌이는 전형적인 반벅구, 귀가 반점으로 약간 숙여진 개를 반벅구라 그러거든요. 완전히 숙여진 개를 벅구라 그러는데, 황돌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황돌이 저놈이 참 제가 잘 안 찍은 이유가 저놈이 닭을 물어요. 걸어놓고는 제가 와서 막 화를 내면은 미안한 듯이 눈빛을 막 내고 막 그 고개를 뒤로 도망가면서 뒤로 저를 돌아보고는 주인님 죄송해요 하는 그런 그 언어 있잖아요. 개가 그 이 표정을 보여요. 아, 막 닭이 죽어서 화가 나지만 저놈의 그 눈빛 보면서 눈으로 얘기하는 거 보면 하, 저놈 좀 웃긴 놈이다 하고 저만 하던 이래 보면 그 웃겨요. 지금 풀을 뜯어 먹고 있네요. 개들이 풀을 뜯어 먹는 건 저렇게 뼈다귀 난 풀을 뜯어 먹습니다. 그러놓고는 개어냅니다. 요 풀을 먹거든요. 딱 저 풀만 먹어요. 제가 수십 년 봤는데 다른 풀을 안 먹는데 모든 우리 집 개들이 이 풀을 뜯어 먹습니다. 이 풀이에요, 이 풀 뜯어 먹어요. 자, 황돌이. 황돌이 꼬리도 저 뒤가 저렇게 쫙 펴지죠. 방망이 꼬리라고 그러죠. 방망이 꼬리. 네, 방망이 꼬리. 꼬리 뒤가 저렇게 딱 밑에는 털이 없고 위로 갈수록 쫙 펼쳐지는 거, 저런 걸 방망이 꼬리라고 합니다. 야구 방망이처럼 손 잡는 데는 꼬리 밑둥은 쫙 붙었고 위로 갈수록 쫙 펼쳐지는 것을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습니다만은 방망이 꼬리라고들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
여러분 처음 듣죠? 방망이 꼬리. 저는 막 수십 년 동안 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있던 만나고 공부하고 했기 때문에 그게 뭐 정설이다 그건 아닌데 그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요. 그러니까 모양새를 가지고 우리 그 장대꼬리라는데 요즘은 뭐 그거마 되게 경험마 되게 보면 장대꼬리, 장대, 물고기, 전라도에서는 장대라는 물고기를 이렇게 표현하거든요. 근데 요즘같이 쫙 서가지고 칼같이 생긴 개를 그거는 장대꼬리가 아닙니다. 그거는 일본 개의 흐름이 있는데 꼬리 밑둥에서 저 뒤로 가면서 쫙 펼쳐지는 게 있죠. 이렇게 펼쳐지는 거. 요 밑둥은 야구 손잡이 갖고 갈수록 이렇게 펼쳐지는 거. 그래서 방망이 꼬리, 납꼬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펼쳐져야 됩니다. 이렇게. 예. 그래야 방망이 꼬리랍니다. 이렇게 펼쳐지지 않으면 그냥 좀 그렇죠. 제가 무슨 말을 안 하겠습니다. 여러분한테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독불이TV의 철학이고 방향입니다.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을 개들을 비평해도 소용없거든요. 제가 갖고 있는 개가 이런 퀄리티를 갖고 있고 이런 표현력을 갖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저런 게 이런 개가 있으니까. 예. 참 토종적인 맛이 나네, 두상에서. 저놈이 저를 보면 저래 웃는 표시가 난다니까요. 탁 물어놓고는 생긋 웃는다니까. 개가 웃는 표정 요런 거 보세요. 근데 귀가 약간 숙여졌잖아요. 보기 좋다니까요. 황돌아 좀 보세요. 귀에 제가 그러니까 귀가 쫙 울리잖아요. 예. 그 귀가 저렇게 하면은 오히려 그 소리를 집어 만드는 좋습니다. 집음. 황돌이가 지닌 장점이 참 많습니다. 여러분한테 처음 들었을 만한 그 야구 방망이 꼬리, 방망이 꼬리란 걸 말씀을 드렸고, 황돌이 투상 속에서 이런 모습, 아주 토속적인 모습, 두상이, 예, 그런 모습들이 잘 표현된 황돌이다. 다른 집게들도 좋지만 이 황돌이는 토속적인 면이 아주 많이 풍깁니다. 그죠? 여러분 보시면 그렇죠? 그래서 황돌이가 제가 참 저도 닭을 물어서 때로는 제가 화가 나지만 이놈 보면 야, 토속적인 맛이 난다. 이래서 제가 참 아끼는 개입니다.
저한테 잡히기도 잘 잡혀요. 저 또 우리 집에 그 닭 무는 개가 진돌이 있잖아요. 진돌이. 진돌이 그놈은 닭을 물어놓고도 미안한 표현은 짓지만 저한테 안 잡혀요. 그래 진돌이가 안 풀려버리면 제가 고생고생을 합니다. 그래 암캐를, 발정원 암캐를 넓은 장에 넣어놓고 유인해 갖고는 겨우 묶어 놓습니다. 근데 이 우리 황돌이 한번 보세요. 자, 좋지 않습니까? 황돌이. 방망이 꼬리를 지닌 황돌이였습니다. 자, 개 좋죠? 이 황돌이가 마음에 들고 이 황돌이를 많이 사랑해 주신다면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즐거운 휴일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